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거의 다 소진되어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이제는 날씨가 더워져서 더운 낮에 커피 한잔 하시라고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퀴즈, 현재 상승 랠리를 주도하는 아비트럼이 속한 섹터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기존 이더리움의 새로운 블록체인을 추가해서 거래하는 방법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중점을 둔 확장 솔루션, 이 확장에 관한 섹터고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 눈치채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뒤에는 제가 먼저 정보를 알고 입수했던 이 이 차 airdrop, 아비트럼 airdrop 여부가 표결 계획인데요. 찬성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려고 만든 투표기 때문에 먼저 준비해서 신청하신 분들이 더 많은 아비트럼 개수를 받으실 수 있겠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오 사십육 퍼센트 수익, 사십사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칠십이 퍼센트 모두 이렇게 수익 내셨습니다. 아비트럼 이십칠 퍼센트 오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천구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 수익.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비트럼 더 들고 갈 걸 그랬네요. 진짜 대박이다. 아비트럼 늦더라도 잡을 걸 그랬네요. 믿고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요. 아비트럼 칠백육십사 퍼센트, 아비트럼 삼천오백만 원 수익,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했습니다. 이렇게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은 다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일월부터 중국계 그리고 레이어 원 이 코인들로 수익 내셔서 이제는 시드가 억 단위가 되신 겁니다. 제가 구독자 종목 추천 아비트럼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 샤펠라 업그레이드 수혜로 레이어 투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다. 왜? 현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신 겁니다. 근데 이 정보 제가 어떻게 알았죠? 아비트럼 상승 하루 전에 홍콩에서 이 마켓 메이킹하는 엠엠팀 그리고 고래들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 행사장 브이아이피 부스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제가 차트 보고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천오백 원대 가격대, 누군가는 여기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에서 이들은 매집을 했고 이제 상승시킬 거다라는 힌트를 줘서 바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남겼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는 이유 세 가지가 있었죠. 니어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네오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호재 일정이 아직 멀어서 진입 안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아비트럼 이 아비트럼 관련된 프로젝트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수익을 한번 크게 냈는데요. 아비트럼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에 더 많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 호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모두 공유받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트럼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해졌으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아비트럼 관련 많은 정보 공유 받으시고 올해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질리카인데요. 질리카 호재 이슈도 있지만 이 질리카가 상승할 거라고 어떻게 생각이 닿는지까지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법, 그리고 순환매 순서 지켜보는 법, 맞추는 방법, 그리고 외워야 할 종목들까지, 그리고 외워야 할 순서, 오늘 영상에서 노하우 다 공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진행하는 이 여섯 시에 라이브로 진행하는데요. 카톡방에서 링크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라이브 내용 미리 보시면은 제가 여섯 시 십육 분에 리도, 이더리움 스테이킹 관련 서비스죠. 이 리도의 좋은 상승 이슈, 그리고 호재가 예정돼 있는 질리카, 이 질리카를 미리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에 이 질리카가 상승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피투이 상승하고 엔에프티 상승하고, 그러면 메타버스가, 질리카가 메타버스 섹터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메타버스가 상승하면 다음은 스토리지가 당연히 상승한다. 이 개념을 한 번 더 강조해드렸는데요. 그러면 질리카가 왜 먼저 상승했는가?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말간 스팀이 상승을 했고 스팀에서 하드 포크 되어 나온 하이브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 하이브가 어디 섹터죠? 바로 피투이, 메타버스와 같이 순환매를 하는 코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보들 제가 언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위믹스, 넥슨 관련해서 나올 때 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관련한 업비트 수혜 종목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넣어놨는데요. 이 종목들 이제 상승할 거라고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팀에서 하드 포크 되어 나온 하이브로 상승이 왔고, 하이브 수혜, 그리고 질리카 호재 일정 받아서 질리카가 상승을 했으니 질리카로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은 다음 순환 매매가 뭐로 올지 미리 예상하시고 좋은 매수 자리에서 진입하시면은 순환매를 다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시는 겁니다. 이 순환매가 중요한 이유, 일억 원이 있어도 이억 원이 있어도 천만 원이 있어도 이천만 원이 있어도 순환매 상승분을 한 번만 제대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면은 그 시드가 얼마든 경제적 자유까지 필요한 것은 시간뿐이라는 겁니다. 시간만 있으면 언제든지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직접적으로 물고기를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잡는 방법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라이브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내용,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제가 정보는 수익에 있어서, 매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정보라고 강요하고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홍콩 컨퍼런스 참석한 이 일정부터 시작해서 미국 경제지표 일정, 그리고 각 코인별 유의 떴다는 캘린더, 그리고 각 코인별로 호재들이 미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보라와 리도의 호재, 그리고 사월 이십일 도지데이 내용까지 매월마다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 찾으려고 몰랐는데 저게 왜 오르지 하시지 말라고 월 초에 캘린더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정말 매매하기 위한 최소한의 정보는 확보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정보가 엄청나게 많은 이 시대에서 매매를 하고 계신데 다른 사람들만큼의 정보는 있어야 뒤처지지 않고 시작을 하는 거니까요. 이 정보들 서치하려면은 꽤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숫자 일 보내셔서 카톡방 입장하시는 것만으로도 매월 이 정도 자료 리서치하는 시간 줄이실 수 있는 거니까요. 입장하셔서 모든 정보 공유받고 어떻게 하면 경제적 자유로 빠르게 갈 수 있는지 노하우 다 공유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빠르게 시드가 늘어나는 방법 중 하나인 airdrop 정보 제가 정리해놨으니까요. airdrop 놓치지 말고 꾸준히 받아두는 airdrop 중에서 한두 개의 종목에서 터져가지고 airdrop을 억 단위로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챙겨 받으시길 바랍니다. 삼월부터 시작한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팔 퍼센트고요. 신청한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수령하게 된다면 천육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레이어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죠. 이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해서 수령하시면은 육천 불 정도 추가해서 삼십 퍼센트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레이어제로는 시리즈 B에서 삼성넥스트, 컴투스, 그리고 많은 브이씨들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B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입니다. 일 점 이억 달러, 약 천육백억 원을 투자받은 이 프로젝트 airdrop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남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어 제로를 제외하고도 다음 좋은 호재는 지금 가장 핫한 코인이죠. 아비트럼 이 차 airdrop 신청 호재가 나왔는데요. 이 차 airdrop 한 계정에 천 개씩입니다. 예상 수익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약 이백이십만 원이니까요. 안 받으면 정말 나만 바보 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일 차 못 받으셨다면 이 차 airdrop은 꼭 신청해서 천 개씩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